2025년은 을과 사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해로 쥐띠가 도전과 성장을 마주해야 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을은 성장 중인 나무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창의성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므로 쥐띠는 능력을 인정받아 올해 새로운 기회나 제약을 맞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는 열정과 동기를 북돋우는 동시에 지나친 열정이 불합리한 투자나 지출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정관리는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대인 관계에서는 수, 와, 화, 화의 상반된 요소가 잠재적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까운 관계에서도 의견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균형 잡힌 태도와 신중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은 해이지만 성급함을 피하고 상대의 의도를 명확히 파악하며 신뢰를 쌓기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건강 측면에서는 사, 사의 영향으로 체온 조절과 스트레스 관리를 신경 써야 합니다. 이는 탈진과 면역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적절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올해 을의 에너지가 강함으로 간 건강에 유의하며 음주를 줄이고 약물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을사년, 은 쥐띠에게 성장과 함께 많은 도전, 기회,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변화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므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철저히 준비하고 주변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현실적인 이상을 추구하지 않기 위해 합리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개인의 사주 구조에 따라 올해의 영향이 달라질 수 있으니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 구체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2025년에 쥐띠와 상극인 띠, 말띠, 오, 쥐띠, 자, 와 말띠, 오, 는 지지에서 상충 관계에 있어 에너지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며 조화롭지 못합니다. 쥐띠는 물의 속성으로 감각적이고 신중하며 차분함을 상징합니다. 반면 말띠는 불의 속성으로 열정적이고 자유롭고 활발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의 충돌은 상호 제약을 가져오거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쥐띠는 행동하기 전에 상황을 철저히 분석하는 경향이 있는 반면 말띠는 직관에 따라 즉각적으로 행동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관점 차이로 인한 갈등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처음에는 서로에게 끌릴 수 있지만 관계가 지속되면 긴장과 에너지 소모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띠, 미, 쥐띠, 자, 와 양띠, 미, 는 지지에서 육해, 류해 관계로 내재된 불편함과 잠재적 손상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양띠는 흙의 속성으로 안정성과 느림을 상징하며 쥐띠는 물의 속성으로 민첩성과 행동력을 강조합니다. 물과 흙의 관계는 대립적입니다. 물은 흙을 침식시키고 흙은 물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속도와 가치의 차이는 오해와 불만을 야기하기 쉽습니다. 양띠는 쥐띠의 재촉에 압박을 느낄 수 있고 쥐띠는 양띠의 느림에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2025년에 쥐띠와 궁합이 좋은 띠, 소띠, 축, 쥐띠, 자, 와 소띠, 축, 는 지지에서 육합, 류합 관계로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어 안정성과 균형을 제공합니다. 소띠는 신중하고 책임감이 강하며 현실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 민첩하고 실용적인 쥐띠와 잘 어울립니다. 쥐띠가 빠르게 아이디어를 제시하면 소띠는 이를 철저히 검토하고 실행 가능한 계획으로 만들어 실행합니다. 이는 신뢰와 안정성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목표를 추구하기에 이상적인 관계입니다. 원숭이띠, 신, 쥐띠, 자, 와 원숭이띠, 신, 는 지지에서 삼합, 삼합 관계로 에너지와 협력면에서 강한 공명 효과를 냅니다. 오행에 따르면 쥐띠는 물의 속성, 원숭이띠는 금의 속성을 가지며 금생수, 김생수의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원숭이띠의 금 에너지는 쥐띠의 물 에너지를 풍부하게 하여 유연성과 창의성을 강화합니다. 성격 면에서 원숭이띠는 창의적이고 유머러스하며 도전 정신이 강해 쥐띠의 신중함과 실용성을 보완합니다. 이 조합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쉽게 만들어내고 이를 현실로 구현하여 강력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을 가져다주는 숫자 숫자 1 숫자 1은 물의 속성으로 쥐띠, 자의 근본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는 창의력과 새로운 시작을 자극하는 이상적인 숫자입니다. 특히 물의 에너지가 가장 강한 겨울에는 숫자 1이 집중력과 날카로운 사고력을 강화해줍니다. 중요한 날, 시간 또는 계약을 체결할 때 숫자 1을 활용하면 더 큰 행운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숫자 6 숫자 6은 금의 속성을 상징하며 물의 속성을 강력히 지원합니다. 겨울에 금의 에너지가 부족할 때 숫자 6은 안정성과 조화를 제공합니다. 이 숫자는 재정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관계를 개선하고 승진 기회를 열어줍니다. 비밀번호, 전화번호, 차량 번호판에 숫자 6을 사용하여 한 해 동안 운을 끌어당기세요. 숫자 9. 숫자 9는 불의 속성을 상징하며 물이 지배적인 겨울철에 균형을 제공합니다. 상반된 에너지임에도 불구하고 불의 속성은 열정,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한계를 뛰어넘는 영감을 제공합니다. 숫자 9가 포함된 날짜, 예, 9일, 19일, 29일는 중요한 목표를 달성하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번영을 가져다주는 색상 파란색. 물의 속성을 대표하는 파란색은 쥐띠에게 내면의 에너지를 강화하고 평온함을 유지하며 직관력을 키워줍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파란색 의류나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올바른 선택을 도울 것입니다. 흰색. 금의 속성을 대표하는 흰색은 순수함, 명확함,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이 색상은 감정을 안정시키고 재정적 기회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흰색 장식품, 가구 또는 의류를 사용하면 평화롭고 유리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초록색. 나무의 속성을 상징하는 초록색은 물의 속성에 의해 양육되며 쥐띠가 잠재력을 개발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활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색상은 에너지를 새롭게 하고 자연과의 연결을 느끼게 하며 도전을 부드럽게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행운을 가져다주는 숫자와 색상을 조합하면 쥐띠는 한 해 동안 긍정적인 에너지와 성공적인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유용하다면 좋아요와 공유하기를 눌러 다른 사람들에게도 행복과 행운을 나누어 주세요.